설아야, 설아야. 나 이거 마셔보고 싶어. <laughs> 이쪽 세계의 술은 어떤 맛일지 궁금해서. 아니, 저쪽에 있을 때는 거의 안 마셔. 사람들에게 흐트러진 모습을 보이면 안 되니까 절제하는 편이야. 그리고 술은 맛이 없잖아. 써. 응? 술이 달다고? 말도 안 돼. 술이 어떻게 달 수가 있어. 그냥 쓰기만 한 게 술인데. <laughs> 여왕을 뭘로 보는 거야? 나는 어떤 술을 마셔도 평정심을 유지한다고. <laughs> 여왕은 아무나 하는 줄 알아? 빙싸꽁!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? 술이 바닥났어! 과일주가 다 떨어졌잖아! 과일주를 가져와! 어? 너 지금 이 여왕님께서 말씀하시는데 토를 다는 것이냐? 응? 여왕님이 맞다면 맞는 거다! 빙싸꽁은 뭐든지 만들 수 있잖아. 술도 만들어오면 되지. 나 여왕이 하기가 싫어. 나는 여왕하기 싫어. 야, 너 말이야, 너. 여왕 해봤어? 응? 여왕님 해봤냐고? 안 해봤으면서 네가 뭘 알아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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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세상에서 제일 힘들다고.
써라! 써라! 내일부터 네가 여왕해. 아, 여왕님이 그렇다면 그런 거야! 벗어! 깨떡처럼 말해도 짤떡처럼 알아들어야지! 벗으라고! 아니! 왜 내가 하는 말을 못 알아듣는 거야? 그 옷을 벗으라고! 네가 내 옷 입고 내일부터 쪼기로 출근해. 꼴까닥. 설화야. 내가 언제 쓰러졌지? 기억이 안 나네. 저기, 기억이 안 나서 그러는데 혹시 내가 술을 마시고 이상한 행동을 하진 않았지? 그래? 원래는 안 이러는데 마음을 너무 놓았나 봐. 보통은 술에 잘 안 취하는데. 긴장을 안 해서 취했다고? 아무것도 아니야.